성부와 성자와 성신 이름은 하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십일일 칠순절 주일입니다. 오늘 미사에서는 수간경과 복음도 똑같은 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상을 얻기를 위하여 노력한다 라는 것입니다. 상을 받기를 위하여 노력하고 어, 포도밭에 에, 일하고 돈을 받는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읽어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삼 주 후에 사순절을 거룩한 시절로서 보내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부활, 부활을 잘 보내기를 위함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한 거룩한 시절, 칠순, 칠순절은 이것은 우리가 마지막 목적인 영광을, 영원한 부활을 얻기를 위하여 우리 인생을 거룩하게 말, 말하자면 사순절처럼 보내자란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복음을 교부의 가르침을 따라서 같이 묵상합시다. 우리 주께서 이렇게 말씀 시작하십니다. 비유를 시작하십니다. 천국은 마치 집주인이 이른 아침에 나가서 자기 포도밭에 품꾼을 사 보내라, 보냄과 같더라. 어떤 교부에 따르면 포도밭에 풍, 어, 일하는 품꾼을 보낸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이 집은 하늘과 땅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과 땅과 그 땅의 밑에 이 모든 것을 지배하시는 주인이십니다. 그런데 교부에 따르면 포도밭은 성덕입니다. 거룩한 독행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정결함, 인내함, 간빈함, 신독, 애독 등등 여러 가지 아름다운 독행들을 포도나무로서 일합니다. 우리는 또 동시에 그리스도로부터 일을 부탁받은 품꾼입니다. 품꾼이라 하면 왜 그러면 우리가 일한다면 상을 얻는다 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 왜 그러면 우리는 천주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요, 노동자가 회사나를 위하여 열심히 일하기 때문에 월급을 받을 것이죠. 회사는 노동자를 노동자 이익을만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 똑같이 우리도 풍금이요 천주의 영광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면서 상을 얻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먼저 주님의 이름이 거룩하심이 나타나시기를 위하여, 그리고 주의 뜻이 일어나지 나도록, 그 주님의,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도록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 왜? 왜 그러면 노동자도 하루 열심히 하고 먹는 시간은 그냥 반 시간 정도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주님의 영광을 구하기 나중에 그 다음에 우리 양식을 신경 쓰겠죠. 만약에 풍금이 할, 해야 할 일도 하지 않고 그냥 한걸음이 일도 하지 않고 그냥 놀아 있으면, 그러나 받는 월급은 잘 받고 마시는 먹는 어, 식사는 잘 먹고 라면 우리는 이것은 너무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런 뜻이 만약에 우리가 주님의 뜻을 하지도 않고 그러나 성당의 영광만 얻기를 원한다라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 아닐까요? 주님께서 아, 말씀 시작 아, 계속하시고 하루에 은전 한 통씩 주기로 언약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포도밭으로 어, 풍금을 보냈습니다. 근데 이 세상은 역사, 인류 역사는 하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서 너무 긴 시간이지만 주님의 눈에서는 빨리 가는 하루 비슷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은전 한 통란 것은 우리 영혼 구령입니다. 즉 영원한 즐거운 생명, 주님의 무난한 행복에 우리도 받은 우리가 우리도 받을 받은 것입니다. 로마 시대에서는 한 아스 열 개에서 한 데나리오라고 했습니다. 은전 한 돈이죠.
그런데 은전 한 돈, 한 데나리온은 열 아스, 때문에, 열 아스 때문에 십계명을 잘 지킨 상으로서 얻은 것이라고 합니다. 성 그레고리오 교황님 따르면 그 하루에선 인류 역사인데요. 어, 아침, 이런 아침에서는 어, 이것은 아담과 노예 시대란 것이라고 하고, 세 시, 이것은 어, 현대 시간으로서 아침 아홉 시지만 이것은 노예부터 아브라함 시대입니다. 어, 만약에 어, 주님을 위하여 일하지 않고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의 몸에 먹는 것, 쉬운 것만 생각하고 있으면 그것이야말로 한가로이 그냥 놀아 있는 것 같다고 교부들이 합니다. 그리고 어, 여섯 시는 현대 시간으로서 열두 시지만 아브라함부터 모세까지 시대입니다. 그리고 어, 로마 시간으로서 아홉 시는 현대 시간에서 오후 세 시. 그것은 모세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오시, 오시기까지입니다. 마지막에 열한 시가 나오지요. 열한 시는 로마 시대 시간으로 지금 현대 시간, 시간으로서 오후 다섯 시입니다. 저녁 난 것이죠. 오후 다섯 시에 일하라고 명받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부터 이 세상 마지막 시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포도밭이 천주교회라면, 그리스도의 교회라면 그 외에서는 그 조자의 한가로이 솟는 자들은 교회 밖에 있는 사람입니다. 왜 그러면 그들이 받다 산다 하고 생활하여 그 주님을 위하여 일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침부터 아침 아홉 시 그리고 열두 시, 오후 세 시에 일하라고 명받은 사람들은 구약시대 사람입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저녁 때 오후 다섯 시에, 즉 열한 시에 초대받은 사람들은 이방 유대인들입니다. 유대교, 유대인 사람 이외 여러 국민들입니다. 여러 나라, 여러 나라의 국민들입니다. 그런데 유대교, 유대인 위에서는 오랫동안에 주님을 모르고 그냥 한가로이 있었습니다. 서 있었습니다. 왜? 왜 그럴까요? 그들의 이렇게 답했습니다. 대답했습니다. 우리를 쌓아가는 이가 없음이니라. 누구도 우리에게 어떻게 하면 주님을 위하여 생활할 수 있을까? 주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신가? 어떤 약속을 해주신가를 누구도 가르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몰랐다. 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이방인에게도 드디어 마지막에 초대받았습니다. 근데 초대받을 때는 주님의 자비의 계획을 우리 잘 몰랐었습니다. 그러나 옛날에, 용한 옛날부터 비밀이었었던 주님의 자비 생각이, 자비의 계획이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에게 다 알게, 알게 됐습니다. 특히 우리 한국에 있는 우리에게서는 마지막에 마, 진짜 마지막에 초대받은 것 같습니다. 하루 일도 끝나서 지금은 상을 주는 때가 왔습니다. 저물 때라는 것은 이 세상의 마지막에 온다, 올 때입니다. 그런데요, 그 상 주는 것은 다음 날이 아니면 아닙니다. 또, 또 같은 날 속에 마지막에 줍니다. 이것은 어떤, 어떤 것이 의미한다면 최후 심판은 이 세상 이미 있을 동안에 일어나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 왜 그러면 이 세상에 끝나서 다음 날, 즉 새로운 영광스러운 불면한 새로운 세계에는 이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우리가 받아야 할 상이요. 죄인들이, 벌 받은 사람들은 볼 수 없는 영광스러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우리는 주님한테서 큰 자비를 얻었습니다. 특히 그리스도의 자가 된 우리로부터 먼저 상을 얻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비유로서 이렇게 됩니다.
불끈을 불어 품값을 주되 나중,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에게까지 해라. 그런데요, 주님께서 마지막에 와서 조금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그렇게 하면서 당신께서 얼마나 자비스러움인가, 사랑스러운 자인가를 보이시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막에 부림은 받은 자도 처음에 온 자도 똑같은 영원한 행복란, 우리가 생각도 얻을 수 없는 큰 행복을 얻을 것입니다. 말하자면 우리가 마지막에 와서 뭐 너무나 쉬운 일을 그냥 한 시간 정도 하, 하는 사람이, 그래 알바하는 사람인데 그래도 총기 사원 똑같은 큰 보너스도 큰 월급도 얻은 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온 사람들은 좀 불평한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주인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보사, 나 그대에게 비리를 하지 아니하노니 그대, 어, 그대가 나와 한 가지로 한 돈에 언약치 아니하였더냐. 천주, 천주께서 주시는 천당에 간, 가는 것, 영원한 생, 생, 사, 사람을 얻는 것, 그것은 다 주님께서 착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사랑의 일입니다. 주님의 자비와 이 사랑에 대해서 누구도 반대할 수 없습니다. 왜? 왜 그러면 주님께서 누구에든지 간대하시고 다 주시고 의무, 주시는 의무가 없는 것도 다 사랑으로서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가치 없는 우리에게도 많은, 많은 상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께서 사람이 되시고 이 생명을 우리에게 다 주셨습니다. 그런데 성 그레고리오는 그렇게도 말합니다. 많은 사람이 신앙을 얻지만 그러나 천, 천당까지 가는 사람은 많지 않다고.
말로만 주님 따라가는 사람이 없, 많은데 그러나 생활로서 주님을 거부하고 있다. 피하, 피하고 있다고. 그러므로 누구도 자기에 대해서 안심하지 말, 말고, 그리고 누구도 이웃 사람에 대해서 절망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 왜 그러면 누구도 우리가 천당까지 갈 수 있도록 강생된다라고 확실히 말할 수도 없고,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 이웃 사람에게 얼마나 큰 자비를 계획하시는가도 우리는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마지막에 이렇게 하십니다. 말자가 첫째 되고 첫째가 말자 되리니 대개 분리자는 많으나 간선자는 조금이니라. 그리고 어떤 교부에 따르면 그 하루는 인류의 역사 동시에 또 우리 인생이라고 또 할, 하, 말할 수 있습니다. 성 그리스도스토모는 주님께서 우리 영항, 영구령하기를 위하여 어릴 때부터 부르시고 어떤 분을 손이 어른이 될 때 부른다. 어떤 분임을 노인 때에 부른다고 초대한다고 말합니다. 예, 어릴 때부터 신앙을 얻은 분도 계시고, 그리고 손녀 마그달레나 마리아나 손 아우구스티노처럼 어릴 때는 주님 몰라서 제 생활 하고 있었지만 그러나 개종되고 그리고 나중에 거룩한 대손인 소녀가 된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 주님을 영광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한다 라는 것에 초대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위하여 우리 어떻게 일을 할 수 있을까요? 기도와 십계명을 잘 지키면서 하겠죠. 그리고 사순절을 잘 지내도록 합시다. 그런데요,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위하여 우리 시간을 주는 그런 시간은 우리에게 많이 남아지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 왜 그러면 오늘 우리 인생이 마지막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그럽니까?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올 이월 십칠일 제이 수요일 그, 그날부터 우리 사순절로 일로 어, 돌아갑시다. 그런데요, 이것도 주님께서 주님의 포도밭에 일하라 란 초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하여 주님을 위하여 다 우리 인생을 바칩시다. 만약에 우리랑 뭐 가치 없는 자에게서 주님께서 부르셨다면, 이 세상에 마지막에 부르셨다면 자비하시는 계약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냥 감사합시다. 전통 신앙을 얻는 빛을 얻어서 전통 미사를 믿는 온정을, 손정을 감사드립시다. 마지막에 성모님께 기도합시다. 우리가 항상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에 충실할 수 있도록, 그리고 올 사순절을 거룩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성모님께 열심히 기도합시다. 그대들은 어찌하여 종일 한가로이 여기 섰느뇨? 그대들도 내 포도밭으로 가라. 성부와 성자와 성신 이름 하나이다. 아멘.